노무현 아저씨, 나 어린 거지 뭐 담배 핀다 세상 종말이 뭐여? <coughs> 대글박 까금에 왔어. 그리고 조사했더니 전라북도 군산에서 문딩이 왔어. 아이고 아이고 쓰러져 죽어버려. 이봐, 나 학생도 아니여. 어? 중국 대만 남성이 아이고 우리 집에서 일 잘해 세이세이 싸이. 한국 전쟁도 야네 집 위장으로 썼어. 군산에서 노하우베베베베 노하우로. 응? 근데 폐인돼서 당신 대통령이지만 나 겁없어. 담배 피는데 마약 먹어? 마약 먹으라고 당신이 쑤셔? 응? 당신 새끼들은 알코올 처먹고 뭐라고 줄 알지? 저 한 개인 봐줘버려. 당신 동참했어. 에? 그리고 내려와서 그려. 나는 몰라. 나도 몰라. 스트레스 받아 네가 죽어. 대통령이지만 함부로 말해서 미안해. 나 말한 적 없어. 대통령 상대로. 나 갖고 놀길래 담배 폈어. 말할 수 있는 주권도 안 줘. 그리고 개인 사보 올라가. 나 혼자 몇 가구 안 돼. 그 아파트 전세. 전세. 에? 에? 당신이 유세 떠면서 월세 가진 개 학력한테 개망신 줬어. 개망신. 알아? 아냐고. 응? 글러먹어도 내 나라 대한민국 사람 모든 잡동 인격체 세 개 다 모여서 구라파. 어? 한꺼번에 띄워놓고 먹고 살기 시작하고 땅 총 쏴. 살아나와. 살아나와서 내 나라에다가 밝혀. 가도 그려. 가도 지 나라 가서 밝혀. 내가 살아온 소견. 이제 아셨어? 응? 5.18 자꾸 가리키지 마. 어? 세계전쟁이라고 알려주잖아. 핵. 알았어? 5.18 가리키지 마. 어?